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씨씨티비입니다. 추운 날씨에 몸이 절로 움츠러드는데요. 오늘 낮부터는 따뜻한 남서풍이 유입되면서 기온이 오르겠습니다. 날씨만큼 바다도 온화해지겠는데요. 바람과 물결이 한층 안정된 모습입니다. 다만 동해로는 바람이 다소 강한 곳들이 있겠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첫 번째 씨씨티비 묵호 조위관측소에서 보시죠. 푸른 바다가 시선을 끄는데요. 초속 육 미터 내외의 바람과 일 미터 안팎의 파고가 예상됩니다. 하지만 오늘 밤부터 동해 먼바다가 거칠어질 수 있으니 최신 정보 계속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여수 조위관측소로 가볼까요? 해면에 잔물결이 일어날 정도인 초속 삼 미터 내외의 남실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파고도 영 점 오 미터 안팎으로 미뤄뒀던 해상활동 해보셔도 좋겠습니다. 목포 해무 씨씨티비 이어서 보겠습니다. 해가 떠오르면서 짙게 깔린 구름 사이로 빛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바다는 큰 미동 없이 잔잔하겠습니다. 안전하게 해상활동 떠나보시죠. 계속해서 조석정보 보겠습니다. 어느덧 소조기도 막바지에 이르렀는데요. 안흥은 오후 열두 시 오십칠 분경에 바닷물이 약 오백 센티미터까지 차오르며 하루 중 해수면이 가장 높아지겠고요. 이후 바닷물이 점차 빠지면서 오후 일곱 시 십이 분경 약 이백 센티미터로 저조 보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조류 정보 알아봅니다. 석모수도에서 낮 열두 시경과 오후 다섯 시 오십오 분경에 최강유속 나타나겠고요. 조류의 방향과 세기는 각각 동북동쪽 이 점 사 노트, 서남서쪽 이 노트가 되겠습니다. 이상 국립해양조사원 씨씨티비였습니다.